아니, 시킬 것같면 흔들어 돼요 정감수. 예. 네. 언니 시킬까도한번 일어나시고, 그냥, 예. 흔들어 보세요. 아니, 이것도 훈련이에요. 강사 훈련이에요. 나와서 하면, 앉아서 하는 것같다 뭐, 나와서 하면 틀네요 예. 훨씬 더 좋아요. 그, 뭐, 이렇게 시킬 때 하셔야 돼요. 나오셔가지고, 예. 네. 서보시고. 예. 퐁당퐁당을 네, 평당, 노래 하시면서, 여러분 노래해 주시면 돼요. 예. 네, 다 한번 해보겠습니다. 준비하시고, 시작! 내가 안는다고 그렇게 노래가 네. 네. 노래를 그렇게 하면 안 돼요. 노래를 틀려주시고, 여러분들도 틀려하셔야지 노래를. 다시 한번 시작! 자, 잠깐만요. 너무 잘했는데, 박수 한번 주시겠다. 빨리 해 볼게요. 아, 빨리 하는 거 볼게요. 너무 잘했죠? 네, 한 번도 실 수가 없었어요 다시 한 번, 자, 이렇게 해서 봉당, 봉당, 빨리 하는 거니까요 아니, 잘할거요 시작! 봉당, 봉당, 고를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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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이제, 송당, 송당, 돌을 던지자. 이제, 이제, 합에 맞춰서 다시 한 번, 기대하시고, 머리, 예, 집중하시고, 시작! 송당, 송당, 돌을 던지자. 주나 몰래, 돌을 던지자. 뱀블라, 퍼져라. 멀리, 멀리, 퍼져라. 건너편에, 앉아. 다시 한번 보세요. 우리 유다 손등을 안지러 주어 박수 구름이 끼었다고 비가 오나